짧으면 또.
와, 딱 벙커까지 40m야.
이경규가 좋아하는 40m.
아니, 이게 내가 뭐 타이거 우즈야? 나 치는 거야. 왜 이렇게 관심이 많지? 그거 투투투투 하지 말아요.
<laughs>
아니 귀가 너무 밝으셔.
아,
<laughs> 같은 팀인데. <laughs> 같은 팀인데.
짧다, 짧아. 벙커다.
와,
40m다. 40m.
오.
짧다, 짧아. 벙커다.
와,
40m다. 40m. 40, 40.
우와!
아!
나이스!
에이, 진짜.
<laughs>
아, 진짜. 아, 정말 싫어. 왜 그래?
왜 그래요? 우리 어렵게 이렇게 모신
잘 친다, 경규.
아,
게스트한테. 고정하십시오.
아니, 이런 멘탈도 이겨내셔야죠.
아, 이, 뭐?
이런 멘탈 이겨내셔야죠.
아, 나 진짜.
좋다.
내려온다, 이거.
좋다.
저기가 경사가 이렇게 있더라고.
내려와.
아, 잘 쳤다.
아.
와, 라이가 저렇게 가나요?
아이고, 아이고, 아.
오,
그쵸?
아, 좋아.
엄청 많이 흐르네, 그죠?
장난 아니네?
오케이, 오케이.
보기.
이거 무슨 펫이에요?
골프 펫.
노잼. 노잼.
<laughs> 아, 노잼. 좋다. 좋다. 노잼 좋다.
저기요.
예능의 신에게 노잼.
아, 진짜.
들어왔다.
세다.
나이스 파!
아.
와.
됐어. 아.
이야, 흘러버리네?
잼! 잼!
네?
너 재미면 어때?
꽂아도.
너 재미면 어때? 집어넣는데. 너 재미면 어때? 집어넣는데. 너 재미면 어때? 집어넣는데. 너 재미면 어때? 집어넣는데. 너 재미면 어때? 집어넣는데.
편먹고 공치리도?
웨이브에 있었어. 있었어.